심리는 심리인데 이상해. 이상한 심리. 요걸 이상심리라 그래. 그래서 뭐라면 이게 뭐가 만들어지냐면 욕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성으로 가면 이상성욕이 되는 거고, 이게 만약에 쇼핑하는 데로 가면 쇼핑 중독으로 들어가는 거. 쇼핑 중독이 아니에요. 이상심리지. 자기도 모르게 자꾸 사게 돼. 중독이 아니에요. 강박 때문에 그러지는 게 아니라 자기 욕구 때문에 하는 거예요. 욕구가 충족이 안 되면 뭔가 자꾸 해야 돼. 이 욕구가 성으로 가느냐, 쇼핑으로 가느냐, 동성애로 가느냐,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 다 틀려져요. 이상심리는 평상시에 없던 심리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자꾸 뭐가 상처가 조금만 건드리면 자꾸 그걸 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상심리는 아직 해리로 간 상태가 아니에요. 심리장애로 간 상태가 아니고 뭐가 작용하냐면 감정이 작용하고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러다가 삐그덕 하면은 이상심리가 아니라 바로 심리장애로 들어가는, 즉 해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해리 들어가기 전 단계에서 반드시 나타나는 게 이상심리예요. 그래서 쇼핑 중독도 그렇고 정말 막 화내고 분노하는 것도 다 이상심리거든요. 평상시 안 하던 것들이거든요. 자기도 모르게 나타나는 거예요. 원래 욕 안 하던 사람이 욕을 막 한다든가, 그리고 쇼핑 안 하던 사람이 쇼핑을 한다든가, 원래는 콩나물 대가리 하나까지 가격 깎고 뭐하고 아끼고 뭐하고 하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이거 내가 모아서 뭐해 가지고 막 쓰는 거야. 그 쇼핑 중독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집 한 몇 채 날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치료하러 와요. 너무 아깝잖아요. 이상심리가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왜? 감정이 작용하기 때문에. 해리보다 더 무서운 게 이상심리예요.
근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상처를 치료할 때 잘 모르는 게 이게 처음에 이렇게 힘들어 하다가 좀 치료가 되고 편안해지면 자기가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원래는 못 돌아가요.
근데 이상성욕의 판도라의 상자가 열린 순간 다시도 그 상태로는 돌아갈 수가 없고,
못 돌아가요. 돌아가면 안 돼요. 돌아가게 되면 이상심리가 계속 가동한다니까요.
어떻게 보면 강력한 몰입력을 얻은 걸 수도 있잖아요. 내가
그렇지.
강력한
컨트롤만 하면.
그러니까 그게 좋다 나쁘다를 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에너지를 얻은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네 전문가 한번 해봐라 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심리 전문가를 가끔 선생님 그렇다고 해! 이게 아니에요. 한번 검토를 해봐라 하는 이유가 가장 궁극적인 게 뭐냐. 치료가 특히 안 돼 있는 사람들한테 이거 그대로 방치해뒀다가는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그러면 어디로 잡아놔요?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여기 있는 사람.
어디로 잡아놓냐 그러면 전문가정에서 잡아놓고 안전, 보호를 하는 거예요. 조금만 어긋나도 한 대 때려가 또 제자리 잡아놓고, 조금 갈 것 같으면 또 때려가 제자리 잡아놓고, 요거 몇 번 반복되면 안 나갈라 그래요.
계속 맞은 사람들.
근데 좀 맞은 사람들은 의뢰 그려니 하고 아예 삐딱선 탈 생각을 아예 안 해요. 즉 안전장치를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치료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전문가정으로 충분하다. 그래서 치료의 연장선이라는 말을 제가 써요. 근데 그 뜻을 못 알아들어요. 그럼 뭐 어쩔 수가 없고.
왜? 이게 죽는 날까지 안 사라지기 때문에 이는 컨트롤하는 능력을 가져. 그리고 난 다음에 꼭 여기서 교육 전문가로서 뭐 이거 안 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기 일을 할 때도 분명히 통제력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자기 일과 자기 힐링 이 두 개를 병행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 그게 또 하나의 목적이고. 그래서 항상 이게 한번 생기면은 이거 죽는 날까지 안 없어져요. 즉 몰입력이 생긴 거예요. 어딘가에 몰입하는, 성에 몰입하면
해리.
그냥 해리로 가는 거야. 그러면 남자, 이 남자, 저 남자 다 내 거야. 여기서 뚝딱거리면 글로 가요. 그래서 우리가 전문과정에서도 이상심리가 가동이 돼서 이상한 욕구 하나가 딱 생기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은 그 중에 선생님이 그만 딱 그러면 그 말이 그렇게 듣기가 싫어요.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게 보이는 거예요. 왜? 욕구가 작용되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잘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뭔가를 하려고 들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보면은 이거를 여기서 가이드라인 해가는 거지 그 사람이 싫고 밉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왜? 이건 한번 생기면 절대 안, 이게 굉장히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만들려고 해도 안 만들어져요, 이거는. 그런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만들어졌잖아요.
슈퍼파워인데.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 상처 치료라는 결국은 목적은 행복 습관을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단 행복 습관이 만들어지면 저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자기가 가지고 있게 되는 거죠.
능력이 생기죠. 즉 내가 뭔가 이렇게 남자 그런 생각도 안 들어요. 왜? 그걸 가지기 전에 나를 힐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 힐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근데 내 힐링이 잠깐 안 된다 그러면 이 욕이 이제 다른 데로 옮겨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남자에게로만 안 가길 신신당부하는 거죠, 지금. 가서 귀에 못이 딱지가 않도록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남자에게 갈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 중에 가장 만만한 게 성욕이거든요. 성욕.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 본인들은 지금 몰라요. 이게 몇 년만 나타날지 그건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늘 뭘? 자기 힐링에 대한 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나의 힐링. 요것만.